하루를 살면서 다운된 기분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? 저는 이 다운된 우울한 기분을 개나리 같은 기분이라고 명칭을 바꿔서 말해요. 우울한 기분이 든다 그러면 더 우울해지더라고요. 문득 문득 왜 개나리 같은 기분이 들까요? 우리는 그동안 아이를 키우고 가족들을 보살피면서 알게 모르게 차오르는 감정들을 꾹꾹 눌러가면서 잘 참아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조그만 자극에도 가득 찬 물이 넘쳐 흐른다는 거죠. 그걸 몰랐어요. 지나영 박사님의 몸값 요법을 보면요. 내가 내 몸값을 금 100돈이라고 쳤을 때 내 가족이나 친구 그 누구도 120돈, 150돈으로 두고 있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. 가족들을 우선으로 챙기고 가족들의 감정들을 먼저 살피면서 저같이 민감한 감정을 가진 사람은요. 상대방을 내 몸값보다 120돈, 150돈으로 여겨서 잘 지내려고 하면 할수록 내 행복지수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가족이어도 나보다 낮은 몸값인 90돈이나 80돈으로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한번 해봤어요. 남편이 라면 끓여 먹을까? 그러는 거예요. 제가 청소 중이었거든요. 다른 때 같았으면 그래요. 그러면서 청소를 중단하고 라면을 끓여줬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당신이 좀 끓여 먹으면 안 될까? 그리고선 꾹 참고 청소를 했어요. 조금 있다가 보니까 남편이 알아서 라면을 끓여 먹더라고요. 저는 그동안 왜 이러지 못했을까요? 집안 청소도, 아이들 방도, 욕실도, 쓰레기 정리도 이제 가족들을 다 참여시키려고요. 가족들을 위한다고 배려하고 오히려 제 몸은 상하고 그리고 개나리 같은 기분을 자꾸 들게 하고 화병으로 자리 잡고 결론은 제 자신이 그렇게 만든 거더라고요. 이제부터 몸값을 유지하면서 나 자신의 감정과 나의 할 일을 지켜나가려고 합니다. 저랑 함께 하실래요? 세상의 모든 부모와 그리고 감정 소모가 많은 저와 같이 민감한 사람들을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